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하고 십삼 점 육 구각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이제 우리가 구각정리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미 여러분들은 이 정리를 이용해서 지구, 지구로부터 받는 중력의 크기를 계산할 때 지구의 모든 질량이 중심에 몰려 있는 거라고 취급하고 여러분들이 중력을 계산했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도 증명해 본 적이 없으니 그냥 선택과제로 선생님이 한번 증명해 보자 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각정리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구껍질에 퍼져 있는 질량이, 균일하게 퍼져 있는 질량이 이것에 의한 potential 에너지라든지 중력을 계산할 때 그 중력의 크기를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껍질에 퍼져 있는 모든 질량이 중심에 몰려 있는 것처럼 취급하고 질점 간의 중력이라든지 질점 간의 potential 에너지를 계산해도 무방하다라는 게 구각정리잖아요. 그리고 이 구각의 외부에서는 그렇지만 구각의 내부에서는 potential이 영이고, 아, potential이 항상 일정하고 그 구껍질로부터 받는 힘의 크기가 영이다라고 하는 게 구각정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각정리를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그 삼 차원의 이제 그 구좌표계의 적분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중력이랑 그 구 외부, 구껍질 외부에 있는 어떤 점 P에서의 중력을 증명하기 전에 potential 에너지부터 증명하고 그 potential 에너지를 R에 대해서 미분해 가지고 중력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으로 전개를 해 볼게요. 자, 그림의 상황 보면 질량 large M이라고 하는 구, 그 질량이, 질량체가 반지름 알엔, R인 구껍질에 고르게 퍼져 있는 상황을 지금 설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면밀도를 정의할 수 있을 거냐면, 요거로부터 면밀도라고 하는 것이 질량 large M이 사 파이 large R 제곱에 고르게 퍼져 있는 거니까 요렇게 여러분들이 면밀도 시그마를 정의할 수 있을 거고, 당연히 여러분들 M은 시그마 곱하기 사 파이 R 제곱이라는 표현도 가능은 하겠죠. 자, 그런데 그런 여러분들이 질량체를 고려했을 때, 자, 질량의 그 구의 중심은 O로부터 외부에 있는 점 P까지의 거리를 편의상 선생님이 R이라고 정의를 할게요. 그러면 중심으로부터의 거리를 정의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 증명하는 거겠죠. 정의하는 거겠죠. 근데 마침 또 이 potential 에너지가 small r만의 함수라는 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결과론적으로요. 이상하잖아요, 여러분들. 반지름 large R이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건데, 결국은 여러분들 구껍질에 아무리 구껍질의 그 반지름 large R이 아무리 크든 작든 결국 외부에서는 중심으로부터의 거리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 문제에서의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그 potential 에너지부터 계산해 줄 거냐면, 선생님이 이제 대칭적으로 잡을 수 있는 거리가 똑같은 지점에 디엠이라고 하는 미소 질량을 잡을 건데, 이 디엠이라고 하는 질량은 이 원, 아주 얇은 원고리 모양의 구-, 구, 구 원고리의 구껍데기인데 이 구껍데기라기보다는 원고리 껍데기인데 이 원고리 껍데기의 모든 점들이, 모든 질점들이, 미소 질점들이 전부 다 이 점 P까지의 거리가 S로 동일한 지점들을 설정한 겁니다. 그래서 얘는 한꺼번에 계산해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potential 에너지는 그냥 대수적으로 합치는 건데 거리가 전부 다 S로 같으니까요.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이 디엠을 정의하는 게 시그마 디에이를 정의하는 것의 핵- 것이 핵심이다라는 건데 이 지금 원고리의 면적이 어떻게 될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겠죠. 자, 그 원고리를 설정하기 위해서 원고리의 두께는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세타만큼 되는 지점에 아주 미소 변, 미소 각도 변화량 d세타가 있다고 하면 얘가 여러분들 알디 세타라고 하는 값이 될 거고 이 알디 세타가 결국 원고리의 두께가 되겠죠. 그리고 원고리의 반지름이 얼마냐고 물으면 이 원고리의 반지름은 여러분들이 요 각도가 여러분들 수직일 거니까 R 사인 세타다라고 하는 반지름의 값을 갖는 원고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디엠이, 요 디엠이라고 하는 미소 질량이 점 P의 S만큼 거리에 있는 점 P에 미치는 potential 에너지부터 정의할 건데 potential 에너지가 좋은 건 그냥 방향 고려하지 않고 합치면 되기 때문에 좋은 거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디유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선생님이 마이너스의 G에 D large M이라고 하는 것과 small m의 곱, 그리고 얘네들이 떨어진 거리 S의 함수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이 S는 얘들아 그냥 정의한 값인데 증명을 위해 중간 단계에서 정의한 값인데 large R과 small, large R과 small r과 세타에 의해서 결정되는 S라는 거리입니다. 이 S라고 하는 거리는 세타가 바뀜으로 인해서 매번 바뀌는 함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를 구하는 게 핵심이냐면 이 D large M을 구하는 것이 핵심일 건데, 자, 이 D large M에 대한 것이 결국은 여러분들 디에이를 구하는 것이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이 디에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설정할 수 있을 거냐면 원고리인데 그 원고리가 여러분들 이 파이의, 이 파이의 반지름이 여러분들 R 사인 세타만큼의 반지름을 갖는 원주, 그리고 원주의 여러분들 두께값이 어떻게 되냐면 알디 세타만큼의 두께를 갖는 녀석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얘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이 파이의 large R의 제곱에 사인 세타 d 세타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파이 r 제곱이라고 하는 것과 시그마라고 하는 것을 곱해주면 여러분들이 시그마에다 사 파이 r 제곱을 곱한 게 large M이었으니까 결국 이 파이 r 제곱에 시그마를 곱하면 이분의 일 large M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얘네들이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의 large M의 사인 세타 d 세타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미소질량 디엠이 large M과 세타의 함수로 이렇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D large M에다가 뭘 대입하냐면 요 녀석을 이렇게 대입해가지고 곱하기를 해볼 건데 결국 여러분들 세타의 함수로 U의 함수가 바뀌는 거 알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 넣어보면 이제 전개 과정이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에 선생님이 G의 large M의 small m이라고 하는 걸 분모에, 분자에 적고 여기 여러분들 이에스라고 하는 거를 분자에, 분모에다 이렇게 적고 sin 세타 d 세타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디유라고 하는 미소 potential 에너지를 세타의 함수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물론 S로도 표현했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단일한 어떤 그 변수의 미분, 미분 형태로 취해 주려면 결국 이 S 또한 R의 함수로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세타에 대한 적분을 취해줘야 되니까 그럼 세타로 다 통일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S와 R과 large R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면 삼각형의 여러분들 세 변의 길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 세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코사인 J 법칙을 써서 S와 large R small r의 관계식을 얘기할 수 있을 건데 S의 제곱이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R제곱 플러스 small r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알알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J 코사인 법칙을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건 세타의, 세타와 S만의 관계도 중요하겠지만 D세타와 관계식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D세타의 함수로 고친다는 건 결국 얘를 전미분한다는 건데 좌우변을 전미분했을 때 이제 변수가 뭐냐면 S가 변수고 세타가 변수입니다. 나머지 large R과 small r은 고정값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이 구, 원고리를 어떻게 잡는다 손 치더라도 예를 들면 세타가 이만큼 되는 이런 원고리를 잡는다 치더라도 달라지지 않는 건 large R과 small r은 달라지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 변수가 세타하고 S밖에 없으니까 얘를 여러분들 전미분 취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에스의 디에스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large R 제곱 small r 제곱은 상수니까 이건 미분해봐야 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의 이의 R에 코사인 이 large R small r은 그냥 부, 그대로 냅두고 코사인 세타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 d 세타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건데 결국은 여러분들 이 마이너스는 두 개 그 곱해줘서 플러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결국은 얘들아 사인 세타 코, 사인 세타 d 세타라고 하는 거 통째로 여러분들이 large R small r분의 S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인 세타 d 세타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large R small r의 S의 디에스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사인 세타 d 세타 대신에 여러분들이 R small r분의 S의 디에스다라고 이렇게 넣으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가 날아가냐면 S하고 S가 분모 분자에서 날아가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답이 마이너스의 이 large R small r에 G large M small m 그리고 디에스다라고 하는 함수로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바꾼 건 결국 du라고 하는 함수를 디에스의 함수로 고친 거다라는 거예요. 깔끔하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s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변할지만 적분 과정에서 생각해주면 될 것인 게, 이거를 여러분들이 적분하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s가 변하더라도 large R small r은 변하지 않는 상수기 때문에 결국 s만의 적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적분 함수의 그 s의 변인이 없다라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약간 썰렁해지지만. 그래서 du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integral 취해주면 나머지는 다 상수니까 integral 바깥으로 뽑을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줄 수 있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integral에 이제 디에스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결국 여러분들이 구해야 될 것은 s의 초기값과 s의 나중값을 구하는 일이겠죠. 근데 그 s의 초기값이라는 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세타의 함수로 세타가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변하도록 만들어주면 그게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원고리의 처음과 끝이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런 원고리를 생각하면 결국 그때까지 여러분들 s는 얼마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small r 빼기 large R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S의 거리가 S의 거리가 원고리로부터의 점피까지의 거리니까. 그리고 세타가 백팔십 도가 될 때 이런 조그만 원고리가 될 건데, 뭐 중간 단계에서 큰 원고리도 나오겠지만 어찌됐든 그것의 최종값의 에스에프가 어떻게 되냐면 large R 플러스 small r 플러스 large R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니까, 이게 결국은 여러분들 얼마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여기에 여러분들이 small r부터 large R, small r 마이너스 large R부터 small r 플러스 large R까지의 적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 피적분 함수가 여러분들 일인데 그거 여러분들 적분하면 s잖아요. 거기에 large R, small r 플러스 large R 빼기 small r 빼기 large R을 빼주게 되면 결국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냐면 이제 large R이라고 하는 것이 두 번 더해지고 이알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녀석의 결과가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이 large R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은 여러분들 large R도 소거되는 거 알겠죠? 이렇게 소거되는 거 알겠죠? 이도 소거되고요. 그러면 small r의 결과만 남는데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potential 에너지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small r만의 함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고, 결국은 여러분들 large R이 얼마든 중요하지 않다라는 결과고요. 이게 여러분들 마이너스의 small r분의 지엠엠이다라고 하는 결과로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여러분들 뭐와 무관하다라는 걸 알아야 되냐면 large R과 무관하다라는 게 중요한 사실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치 어, 그 질량 large M이 어디 몰려 있는 것처럼 취급하고 질점처럼 potential 에너지를 구한 거냐면 모든 질량이 O에 몰려 있다고 생각하고 small r을 정의한 게 의미 있는 값이었잖아요. 결국 질점의 potential 에너지처럼 계산할 수 있다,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결과를 이용해서 뭐도 구해볼 거냐면 중력의 크기도 구해볼 건데, 사실은 여러분들 중력의 크기라고 하는 거 에프지라고 하는 것은 보존력이기 때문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네들의 potential 에너지를 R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얘는 R만의 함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셋, 그러니까 중력 potential 에너지 자체가 R만의 함수지 세타와 파이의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거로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결론을 얻을 수 있냐면 마이너스의 R제곱분의 G large M small m이다 라고 하는 결과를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결과가 결국 무슨 뜻이냐면 모든 large M이 중심에 몰려 있는 것처럼 취급하고 우리가 그 질량에 몰려 있는 large M과 small m 사이의 거리 R만의 함수로 질점과 질점 사이의 퍼, 그 중력을 계산하는 공식과 똑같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질점처럼 문제 푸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약간 시각을 바꿔서 지금까지 여러분들 증명했던 결과는 이 small r이라는 것이 외부에 있는 점 P를 말했는데 만약에 구각 내부에서의 중력 위치 에너지와 중력을 구해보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여기 있는 결과를 바꾸면 되겠죠? 뭐 다시 다른 건 다 똑같을 건데 이게 여러분들 초기 값이 얼마로 바뀔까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얘네들의 potential 에너지라고 하는 것의 합이 이번에는 마이너스의 이 large R small r분의 지엠엠은 그대로고 적분 구간이 어떻게 바뀌냐? 이 적분 구간이 large R 빼기 small r에서부터 large R 플러스 small r로 이렇게 바뀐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 얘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이 녀석의 결과가 이 small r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건데 small r small r이 없어지고 나면 여러분들 어떤 것만 남냐면 large R의 함수가 되는 거 알겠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large R의 함수로 마이너스의 large R분의 지엠엠이다라는 결과인데, 사실은 여러분들 이 결과는 뭐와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냐면 구각 내부로 들어오면 small r과 전혀 상관이 없고 내부 어디 있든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상수다라는 겁니다. 어디 있든 간에. 그래서 여러분들 얘가 상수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그 상수라고 하는 것으로 상수값으로 얼마만큼의 값이냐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면 요만큼의 상수값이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potential이 상수인데 이거 미분해봐야 영 아닙니까? 결국은 여러분들 지구 내부에서의 중력이 얼마냐고 물으면 영입니다. 그래서 지구 내부에서의 중력, 이게 여러분들 구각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구껍질이 있든 없든 small m의 입장에선 전혀 상관이 없는 문제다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거를 선생님이 이제 정성적인 풀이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렵게 증명하지 않고도 당연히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정성적으로 얘네들이 구껍질이 어떤 질량 small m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구각 내부에다가 small m이라는 물체를 놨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potential 에너지를 계산하거나 이제 중력을 계산하면 될 건데, 중력을 계산해 볼게요. 중력을 계산하는데 이러한 원고 두 개의 원고리 쌍을 같이 항상 생각할 건데, 이 두 원고리 쌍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원고리 쌍이냐면 입체각이 같은 두 개의 원고리 쌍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얘네들의 콘의 파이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이 여러분들 같으면 여기서의 반지름을 알원, 여기서의 거리를 알원, 그러니까 S가 알원이 되고 얘는 S가 알투가 되는 문제겠죠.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 질량이 퍼져 있다라고 할 때 얘네들의 질량을 엠원이라고 하고 얘네들의 질량이 엠투가 원고리에 퍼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 거냐면, 결국은 이 엠원이라고 하는 것과 엠투라고 하는 원고리도 사실은 알원, 알투의 제곱의 함수일 거니, 그 제곱의, 그러니까 반지름의 함수로 여러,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타날 수 있을 건데, 이게 여러분들이, 어, 이게 여러분들 반지름의, 아, 반지름의 제곱의 함수로 나타나겠네요. 입체각이니까. 그래서 입체각을 여러분들이 구해주게 되면은 얘네들이 그 반, small m하고 엠원과 엠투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알원의 제곱과 알투의 제곱에 의해서 그 입체각이 결정된다. 입체각을 결정할 때 여러분들 얘네들의 반지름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입체각이, 입체각 자체는 같으니까 거기에 여러분들 퍼져 있는 질량이 여러분들 알원, 알투의 제곱의 함수다라는 거 얘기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거리의 비는 아니겠죠. 거리 제곱의 비겠죠. 당연히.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이 나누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그 알원의 제곱분의 엠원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알투의 제곱분의 엠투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근데 여기다 여러분들이 G만 곱해주면 그게 바로 뭐냐면 중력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의한 중력과 아래 왼쪽에 의한 중력과 오른쪽에 의한 중력의 크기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방향은 반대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거로부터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그 왼쪽 오른쪽의 원고리 쌍에 의한 중력의 합이 영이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죠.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확장하냐면 요렇게 많은 구껍, 구껍질에 퍼져 있는 무수히 많은 원고리 쌍으로 확장해 보면 결국은 여러분들 얘네들의 합이 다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원, 그 구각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내부의 질량 small m이 받는 중력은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성적으로도 풀이가 가능하니까 내부에서의 중력이 영이 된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알겠죠? 자, 오늘은 쌤하고 구각정리에 대한 걸 배워봤습니다. 여태까지는 그냥 그렇다라고 썼었는데 한 번씩 여러분들 이렇게 증명해 보는 것도 이해를 돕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선택 과제지만 여러분들 많이 나오는 정리니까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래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